안녕하세요, 은블리니팅입니다. 오늘은 동그란 모양의 하트 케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하트는 중간에 하나만 넣어 볼 거고요. 크기는 에어팟이나 작은 화장품이 들어가는 미니 크기로 만들어 볼게요. 용도에 맞게 크기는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 돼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마카롱 실과 6호 바늘로 뜰게요. 18합 면사와 5호 바늘로 뜨면 크기가 조금 작게 나올 거예요. 하트를 중간에 하나만 넣을 땐 시작 코수를 홀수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3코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매듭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사슬 3코 하나, 둘, 셋. 그리고 첫 번째와 세 번째 사슬엔 8코씩 코 늘림을 해줄 거예요. 우선 오른쪽에선 8코의 절반 4코부터 뜰게요. 여기서 기둥코 사슬 3코 더. 하나, 둘, 셋. 바늘 바로 아래 사슬에 기둥코 표시해두고요. 기둥코가 한 코 역할 하니까 한길긴뜨기 3코 마저 뜰게요. 단수링 걸린 곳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에 한길긴뜨기 3코 늘리기. 놓고 실 가져와서 쭉 빼고 쭉 빼고 하나, 또 같은 자리 한길긴뜨기 하나, 둘, 또 같은 자리 한 코 더. 그러면 기둥코 포함해서 총 4코가 됐고요. 다음 코로 넘어가서 가운데 사슬 여기는 한길긴뜨기 한 코. 그리고 첫 번째 사슬에 총 8코를 뜰 거예요. 여기서 앞면 4코 먼저 뜰게요. 이렇게 작은 사슬에 8코를 뜰 때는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올 때 이 실을 충분히 가져와줘야 구멍을 좀 메울 수가 있어요. 우선 하나, 또 같은 자리, 둘, 같은 자리, 셋, 넷. 우선 앞면 4코를 떴어요. 방금 뜬 코에 여기까지가 앞면 표시 하나 해둘게요. 그리고 또 같은 자리에 뒷면 한길긴뜨기 4코 마저 뜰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총 8코를 떴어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코 대칭으로 한길긴뜨기 한 코를 뜨고요. 이제 처음에 4코를 넣고 갔으니까 4코 마저 넣을게요. 같은 자리 한길긴뜨기 4코 하나, 이때도 실을 충분히 가져와서 둘, 셋, 마지막 넷. 그러면 이쪽도 8코가 됐어요. 이제 표시한 기둥코에 빼뜨기 할게요. 기둥코 빼뜨기는 연결된 두 번째 코와 같이 바늘 넣고 빼뜨기 하기 전에 잘 당겨주고요. 실 가져와서 빼기. 그러면 1단이 다 끝났어요. 1단의 총 코수는 양쪽 8코씩 그리고 중간에 2코, 총 18코 확인해 주세요. 이제 2단을 뜰게요. 2단은 앞뒤로 코늘림 했던 부분에서 양쪽 2코씩에만 2코 늘리게 할 거예요. 그럼 처음엔 첫 코와 두 번째 코에 2코 늘리기 해줄게요. 기둥코 사슬 3코, 기둥코 표시 두고요. 방금 뜬 첫 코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코 더. 그러면 한 자리에 2코를 떴고요. 두 번째 코도 2코 늘리기. 하나, 같은 자리 한 코 더. 그러면 처음 두 코만 두 코 늘리기 했고요. 여기서부터 5코는 한 코씩 뜰게요. 하나, 그 다음 코, 둘, 다음 코, 셋, 다음 코, 넷, 그 다음 코, 다섯. 그러면 앞면에선 2코가 남았죠. 여기에 2코 늘리기 2번 할게요. 하나, 같은 자리 한 코 더, 앞면의 마지막 코 하나, 또 같은 자리 한 코 더 하면 두 코 늘리기 두 번을 했어요. 앞면 표시 코는 위로 올려놓을게요. 이제 뒷면으로 넘어가서 뒷면에 처음 두 코, 두 코 늘리기 한 번씩 할게요. 하나, 같은 자리 한 코 더, 그 다음 코도 두 코 늘리기. 하나, 같은 자리 한 코 더. 그리고 이쪽 다섯 코는 한 코씩 쭉 뜰게요. 하나, 그 다음 둘, 다음 코, 셋, 넷, 다음 코, 다섯. 그리고 뒷면의 마지막 두 코, 두 코 늘리기 두 번 할게요. 하나, 같은 자리 한 코 더, 제일 마지막 코, 두 코 늘리기. 하나, 같은 자리 한 코 더. 그러면 양쪽에만 두 코 늘리기 두 번씩 했어요. 잘 당겨서 표시한 기둥코 두 번째 코와 걸쳐서 이렇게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그러면 2단이 끝났어요. 2단은 양쪽에서 4코씩이 늘어나서 총 26코 확인해 주세요. 이제 3단을 뜰게요. 3단은 평뜨기로 한 코씩 쭉 뜨다가 중간에 하트를 넣어 볼게요. 기둥코 사슬 3코, 둘, 셋. 기둥코는 너무 길어지지 않게 해주시고요. 바로 아래 또 표시해 둘게요. 우선 다섯 번째 코까지는 한 코씩 뜰 거예요. 기둥코 한 코를 떴고요. 그 다음 코, 둘, 그 다음 코, 셋, 그 다음 코, 넷. 그리고 다섯 번째 코를 뜨다가 두 줄이 걸렸을 때 하트실로 바꿔주세요.
하트는 아래 세 코를 쓸 거예요. 그 중에 중간 코에 두 코 구슬뜨기, 사슬 하나, 두 코 구슬뜨기 다 한자리에 넣을게요. 우선 아래 한 코를 띄우고 그 다음 코에 꼬리실을 같이 뜨면 보일 수 있어서 빠지지 않게 잘 잡고 마지막에 숨겨줄게요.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두 코 구슬뜨기부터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두 줄 빼고 또 감고 같은 자리에 또 들어가서 실 가져와서 두 줄 빼고 세 줄 다 빼기, 두 코 구슬뜨기 한 번을 했고요. 이때 꼬리실 좀 잘 당겨주세요. 그리고 사슬 한 코, 또 같은 자리 두 코 구슬뜨기 한 번 더 할게요. 실 감고 실 가져와서 두 줄 빼고 또 감고 같은 자리 실 가져와서 두 줄 빼고 세 줄이 남았을 때 다시 바탕실로 빼주세요. 그러면 하트는 다 떴고요. 이제 아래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한 코씩 계속 떠주시면 돼요. 하나, 그 다음 코 하나, 이 앞면 남은 코 뒷면까지 한길긴뜨기 쭉 뜨고 빼뜨기 전에 다시 올게요. 뒷면 한길긴뜨기를 쭉 떴고요. 이제 기둥코에 빼뜨기 할게요. 잘 당겨주고 기둥코와 두 번째 코 걸쳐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그러면 3단이 끝났어요. 하트 실은 잘라줬어요. 하트 다음 단은 모두 긴뜨기로 뜰 거예요. 긴뜨기니까 기둥코 사슬은 두 코, 하나, 둘, 바늘 바로 아래에 표시해 두고요. 이번에도 다섯 번째 코까지는 긴뜨기 한 코씩 뜰 거예요. 한 코를 떴고요. 그 다음 코 실 가져와서 세 줄 다 빼기, 두 코, 그 다음 코 긴뜨기 한 코, 셋, 그 다음 코 긴뜨기, 넷, 다음 코도 긴뜨기. 5코를 떴고요. 여기 하트 윗부분은 긴뜨기와 짧은뜨기로 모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번엔 코에 넣는 게 아니고 이 하트와 한 개 사이 이 공간으로 들어갈게요. 우선 실 감고 공간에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세 줄 내면 이번엔 여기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 사슬 부분 이 공간에 실 감지 않고 바늘 넣고 실 가져오고 그러면 네 줄이 걸리죠? 이 네 줄을 다 빼기, 긴뜨기와 짧은뜨기로 모아뜨기 했어요. 그리고 공간에 긴뜨기 한 코 더, 실 감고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긴뜨기, 그리고 이쪽 부분도 긴뜨기와 짧은뜨기로 모아뜨기 할게요. 실 감고 같은 자리에 또 바늘 넣고 실 가져오고 이번엔 이쪽 구슬뜨기와 한길 사이 이 공간으로 실 감지 않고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네 줄 되면 그대로 빼기, 양쪽 모아뜨기, 중간에 긴뜨기 한 코 이렇게 떴어요. 그리고 또 다음 코부터는 긴뜨기 한 코씩 쭉 떠주시면 돼요. 요 다음 코가 안 보일 수 있어요. 여기 코 부분 이번엔 긴뜨기 한 코, 다음 코도 긴뜨기, 이렇게 한 코씩 뒷면까지 쭉 뜨고 다시 올게요. 뒷면 긴뜨기까지 다 떴어요. 이제 표시한 기둥코에 빼뜨기 할게요. 기둥코와 연결된 두 번째 코 같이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이제 여기에서 하트 꼬리실 정리를 하고 갈게요. 안쪽에 이렇게 두 가닥이 있죠? 두 가닥을 이렇게 서로 묶어주세요. 이때는 약간 당겨서 묶으셔도 돼요. 그러면 하트 모양도 정리가 되고 실도 같이 정리할 수 있어요. 묶은 실은 이렇게 하트 쪽에서 살짝씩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밖에서 보이지 않게.
조금 장씩 당겨주시고 잘라줄게요. 이제 5단을 뜰게요. 5단은 다시 한길 긴뜨기로 뜰 거고요. 앞뒤로 양쪽 4코를 모아뜨기 해줄 거예요. 그래서 코를 줄여줄게요. 우선 처음 4코를 2코 모으기 2번을 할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모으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 기둥코 사슬 한 코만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 떠주세요. 그리고 방금 뜬 두 번째 코에 마지막에 빼뜨기 할게요. 이렇게 표시해 두고요. 그러면 모아뜨기 한 번을 한 셈이고요. 그 다음 두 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할게요. 실 감고 다음 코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두 줄 빼고 또 감고 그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 가져오고 두 줄 빼고 남은 세 줄 다 빼기. 그러면 앞에서 두 코 모아뜨기 두 번을 했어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한 코씩 5코 뜰게요. 하나, 다음 코, 둘, 셋, 넷, 다음 다섯 코를 떴고요. 이제 끝에 4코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표시해 둔 코에서부터 4코예요. 두 코씩 모아뜨기 할게요. 그 다음 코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두 줄 빼고 또 감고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두 줄 빼고 세 줄 빼기 모아뜨기 한번 했고요. 그 다음 두 코도 모아뜨기 빼고 또 감고 다음 코 빼고 그러면 여기까지가 앞면이고요. 이제 뒷면도 처음 4코 끝에 4코 모아뜨기 할게요. 다음 두 코 모아뜨기 그 다음 코, 코, 세 줄 빼기 모아뜨기 한 번, 그 다음 두 코도 모아뜨기 빼고 또 감고 모으기. 그리고 한길긴뜨기 5코, 한 코씩 뜰게요. 하나, 그 다음 코, 둘, 다음 코, 셋, 다음 코, 넷, 그 다음 코, 다섯. 그러면 이제 끝에 4코가 남았어요. 여기도 2코 모으기 2번 할게요. 그 다음 코에 두 줄 빼고 또 감고 다음 코에 바늘 넣고 두 줄 빼고 세 줄 빼기. 마지막 2코예요. 모아뜨기 빼고 또 감고 그 다음 코 두 줄 빼고 마지막 세 줄이 남았을 때 저는 여기 맨 윗부분을 다른 색으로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트하고 같은 색깔 또 실 한번 이렇게 바꿔주세요. 그리고 바꾼 실로 빼뜨기 할게요. 표시한 두 번째 코에 두 번째 코 빼뜨기 할 때는 이렇게 코 부분에 바늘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당겨주고요. 이렇게 5단을 다 떴어요. 이제 다음 단을 또 뜰게요. 이제 마지막 단이에요. 이번 단은 짧은뜨기로 쭉 뜰 거고요. 총 코수는 18코 나올 거예요. 이번엔 꼬리실 같이 뜰게요. 짧은뜨기니까 기둥코 사슬 한 코, 같은 자리 짧은뜨기 한 코, 여기가 첫 코가 되고요. 표시해 둘게요. 그리고 다음 코 짧은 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이렇게 한 코씩 떠주시면 되고요. 바탕실은 잘라줄게요. 한 단 다 뜨고 다시 올게요. 뒷면까지 다 떴고요. 표시한 첫 코에 빼뜨기 할게요. 첫 코 빼뜨기는 코 부분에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빼뜨기. 그리고 간단하게 고리를 달아볼게요. 사슬 30코 정도 할게요. 셋, 넷, 다섯.
사슬 길이는 원하는 만큼 해주시면 되고요. 빼뜨기 했던 같은 자리 코에 다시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은 잘라주시고 또 같은 자리 안쪽에서 바늘 넣고 고리실을 안쪽으로 넣고요. 그리고 또 안쪽에서 매듭하고 정리할게요. 하고 이번엔 이쪽으로 숨길게요. 이렇게. 그러면 잘 달렸어요. 동글동글 귀여운 하트 케이스가 모두 완성됐어요. 자주 쓰는 핸드크림을 넣어볼게요. 속 넣고 빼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예쁜 색깔로 만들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